안녕하세요. 보컬 트레이너 이아리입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어요? 오늘은 팔 주 완성 두성 프로젝트 이 탄 이 주차 영상을 오늘은 제가 올리려고 합니다. 일 주차에 우리가 했던 것은 뭐냐면 좋은 톤, 어, 밝음과 어두움이 같이 있는, 풍성함과 명확함이 같이 있는 그런 좋은 톤을 찾기 위해서 사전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금 목 안쪽을 넓게 사용하면서 어두운 소리를 낼 수 있는 연습을 했죠. 그래서 하, 하, 네, 요렇게. 이게 일주일 동안 마스터가 잘 되셨는지요? 음, 이제 우리가 그 일 주차 연습을 통해서 목 안쪽을 넓게 사용하는 것이 조금 익숙해졌습니다. 우리가 이 주차에는 올바른 위치를 찾는 연습을 할 겁니다. 그래서 그 위치에 대해서, 소리를 내는 위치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질문을 하세요. 어, 소리를 뭐 안쪽에서 내야 되나요? 아니면은 비강으로 더 내야 되나요? 막 아니면은 좀 더 흉강을 써야 되나요? 그러니까 어, 소리의 올바른 위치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질문들을 주세요. 그게 많이 헷갈리시나 봐요. 어, 우리가 어디를 일부러 울리려고, 의도를 가지고 어디를 울리려고 하면 좀 우리가 이상하게 노래를 하기가 되게 쉬워요. 그래서 우리 그거는 하지 않을 거예요. 그거에 대한 말씀을 제가 드리지 않을 거예요. 대신에 좋은 위치를 찾는 발음들을 오늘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스케일에다가 좋은 위치를 찾게 해주는 발음, 아, 그 유성음이라고 하죠. 우리가 유성음들을 가지고 연습을 할 거예요. 유성음이라는 건 뭐냐면 발음을 할 때 성대가 떨린다는 뜻이에요. 우리가 니은이나 미음이나 비읍이나 이런 소리를 낼 때 우리의 성대가 떨려요. 그래서 그 소리들을 가지고 연습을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네이라는 음절을 가지고 스케일 연습을 할 거예요. 이 네이 발음을 가지고 연습을 하실 때 주의하실 것은 우리 항상 일 주차에 한 거 명심하셔야 돼요. 그 목 안쪽을 좁게 쓰면서 네이를 하면 소용이 없겠죠. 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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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지 않도록 일 주차에 했던 목 안쪽을 넓히는 허 그때 느낌을 생각하면서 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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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를 해주시면 우리의 소리가 풍부하지만 네이 올바른 위치, 어느 정도의 위치가 좋은지가 이렇게 딱 잡혀요. 네. 그래서 소리를 몇 번 내보시면서 좋은 위치를 한번 찾아보세요. 좋은 위치의 소리의 특징은 뭐냐면요. 풍부하면서도 명확하고 또렷하고 밝아요. 밝지만 또 풍부함도 가지고 있어요. 내 소리가 어떤지 들어보면서 소리를 찾아볼게요. 자, 오늘의 템포는 비피엠 구십오이고요. 아, 오, 지난주에는 우리가 숨을 길게 쉬었어요.
이번 주에는 우리가 빨리 내쉬고 빨리 마실 거예요. 이렇게. 하지만 들이 내쉬고 들이쉬는 양은 천천히 할 때만큼 좀 많이 하셔야 돼요. 그래서 할 때 우리가 충분히 내쉬고 충분히 마셨죠? 이거를 빨리. 하지만 이때 어깨 경직이 오지 않도록 하시려면 배꼽 아래에 힘을 주셔야 돼요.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제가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One, two. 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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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이. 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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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이. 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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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이. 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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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이. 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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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이. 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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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이. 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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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이. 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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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이. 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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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이. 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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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이. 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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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이. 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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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이. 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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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이. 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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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이. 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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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이. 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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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이. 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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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이. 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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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이. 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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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이. 보신 바와 같이 빠르게 내쉬고 빠르게 마시면서도 우리가 일 주차에 연습했던 목 안쪽이 넓은 느낌, 허 할 때 그 목 안쪽이 넓고 어깨가 뭔가 좀 이렇게 편안해지는 그 느낌을 가지면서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또 한 가지 유심하셔야 될 것은 중간에 음색이 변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쩔 수 없이 고음에 올라가면 음색이 조금은 변하죠. 하지만 어, 가능한 최대한 처음 저음에서 났던 그 편안한 음색을 유지해주면서 어, 고음으로 올라갑니다. 또 한 가지, 소리를 내실 때 고음에 올라갈수록 두 가지를 유념하세요. 이거 진짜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내부 미소라고 하죠. 입 안쪽에 목구멍 쪽이 미소 짓는 듯한 느낌을 같이 가주면 고음에서 소리가 어, 둔탁해지지 않아요. 우리가 목 안쪽을 넓힌 채로 고음을 가려고 했을 때 되게 둔탁해지기 쉽고 둔탁해지는 거 너무 싫잖아요. 음, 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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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되는 거 너무 싫죠. 아, 그때 우리가 입 안쪽에 목구멍 쪽이 웃는다, 목구멍이 웃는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노래를 해주면 조금 소리가 음, 풍부하면서도 밝게 나와요. 그때 미소를 지어주시면 목 안쪽이 미소, 목 안쪽도 미소를 짓거든요. 그래서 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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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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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이가 아니고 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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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소리를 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주차에도 중요한 것은 풍부함과 어, 명확함, 그 두 가지를 우리가 같이 끌고 가는 겁니다. 아, 연습하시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우리 연습일지도 쓰기로 했잖아요. 밑에 댓글로 연습일지도 달아주세요. 내가 열심히 연습하고 있다면 댓글로 달아서 다른 사람들하고 같이 공유해요. 자, 지금부터는 혼자 한번 연습해보세요. 제가 피아노 쳐드릴게요.
네, 이렇게 이 주차 연습 과제를 드렸습니다. 우리가 삼 주차에는 더 도전적인 과제들을 하게 될 거거든요. 아, 이 주차 연습 열심히 하고 삼 주차에서 만나요. 안녕.